자동차와 모터사이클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소개하는 채널 오토 가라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투어링 바이크의 정점이라 불리는 혼다 골드윙을 기반으로 제작된 이천이십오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오토바이의 자유로움과 동시에 자동차와 같은 안정감을 추구하는 라이더들에게 최적화된 형태로 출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기존의 투어링 바이크가 가진 장거리 주행 능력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세 개의 휠 구조를 통해 훨씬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압도적인 크기와 무게감이 느껴지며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더욱 날카로운 인상을 주고 크롬 디테일과 볼륨감 있는 차체 라인은 고급스러움을 극대화시킵니다. 측면에서 보면 기존 모터사이클의 실루엣에 트라이크 특유의 두꺼운 후륜부가 더해져 안정감과 힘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실내에 해당하는 라이더 포지션과 승차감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라이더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조수석은 대형 등받이와 armrest가 장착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최신식 오디오 시스템과 블루투스 연결 기능을 지원해 음악 감상이나 통화도 자유롭게 할 수 있으며 칠 인치 풀컬러 티에프티 통해 내비게이션과 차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가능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천팔백삼십삼 세제곱센티미터 수평 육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약 백이십오 마력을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부드럽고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힘을 제공해 장거리 크루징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칠 단 디씨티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수동과 자동 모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초보자부터 숙련된 라이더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세 개의 휠 구조 덕분에 코너링 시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며 노면 상황에 따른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서스펜션 역시 전자식으로 조절이 가능해 주행 스타일이나 탑승 인원에 따라 최적의 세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안전 장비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시스템은 기본이며 traction control과 주행 모드 선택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 시 유용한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은 라이더의 부담을 줄여주며 리버스 기어와 워킹 모드 기능 덕분에 무게감 있는 트라이크를 주차하거나 좁은 때도 편리합니다. 추가로 수납 공간이 제공되어 여행짐을 충분히 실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가격대는 시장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 기준 약 삼만 오천 달러에서 사만 달러 선으로 예상되며 이는 일반 모터사이클에 비해 높은 가격대이지만 안정성과 편의성 그리고 고급스러운 투어링 경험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오랜 기간 동안 혼다 골드윙이 쌓아온 신뢰성과 내구성을 생각한다면 이 가격은 합리적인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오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모터사이클의 자유와 자동차의 안정감을 동시에 원하는 라이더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웅장한 디자인과 첨단 편의 기능, 강력한 엔진 성능과 안전 장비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장거리 여행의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오늘 오토 가라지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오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모터사이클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